자, 갑니다. 따로 갖고 싶은 거는, 어우, 하나 떴는데요. 따로 갖고 싶은 거는 타르카이가 너무너무 갖고 싶은데, 와, 하나 줄런지. 이게 브렘논 나이트 패키지라서 브렘논 나이트가 나올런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영변이 없으니까 자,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자, 들어 올릴게요. 자, 쓰리, 투, 원, 가자! 멘트!
뭐더냐 시방 뭐뎌? 뭐뎌 티비.
네, 안녕하십니까. 머드티비 머더입니다. 반갑습니다. 며칠 전 저희 와이프 이 운명의 모래시계 패키지 요걸 안 썼거든요. 저도 마찬가지로 요거를 과금을 좀 참자 하면서 이제 요거를 안 쓰고 있었는데, 어, 요즘에는 이 명중 컬렉 하나 하려고 해도 이렇게 박는 게 뭐 늑장 같은 거 요런 거 하나 박는데도 이제 금액이 상당히 뭐 몇천 다이아 정도 들어가다 보니까, 어, 생각해 본 결과 여기 보면 명중 컬렉에 지금 운명의 보색을 주잖아요. 저 패키지를 하게 되면. 그래서 두 박스면은 요게 서버당 네 개인데 세 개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물론 저 패키지를 안 사신 분에 한해서 이제 혜자스러운 건데, 이 레아의 모래시계 상자를 요걸로 하게 되면은, 어, 금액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서른세 개를 주기 때문에 이 패키지를 해서, 아, 저번에 안 했기 때문에 요거를 해가지고 명중이를 챙기고, 제가 아직까지 지금, 지금까지도 저, 저도 지금 영변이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행여 운이 좋으면은 브렘논 나이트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늘 저 패키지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를 다 사지 않고 세 개만, 세 개만 육천 다이아치 세 개만 해서 저 제작에 있는 이벤트의 목록에 있는 그 브렘논 나이트 카드 뽑기권을 네 개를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네 개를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매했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 운명의 보석상자 얘가 음, 하나가 모자라긴 한데, 우선은 그래도 얘 명중 쪽에, 자, 명중 일 올리려면 그래도 몇천 다이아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되면 조금 약간 게임 때문에 돈을 써도 너무 아깝지 않은 것 같아서 명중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데미지는 혹시 모르니까 그냥 뭐 박아놔야죠 뭐. 박아놓고 요거는 마찬가지로 오, 오만 개, 만 개에서 십삼만 개까지 준다 하더라고요. 이게 십삼만 개 나올 일이 없으니까 까고 요거를 먼저 요거를 시원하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 좋으면 뭐 어떤 분들은 빨간 템 먹는다고 하는데 뭐 그럴 일은 없고요. 천실바 같은 거는 왜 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유, 어차피 줄 거면 좀 시원한 거 좀 하나 줘보지. 맨 천신발 뭐 이런 거, 뭐 축제일데이도 안 나오고, 요즘에는 이 패키지는 좀, 어, 이 상자에서는 그닥 잘 나온 것 같진 않아요. 뭐 좋은 거 나온 거를 잘 아직 못 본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벌써 삼분의 이를 깠는데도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역시 자, 요거는 꽝이고요. 봉인부츠는 뭐야? 아이고. 자, 이것도 꽝이고요. 중요한 건 여기 아니죠. 자, 이벤트에서 기타에서 운명 각성상자 요거를 max 네 개. 아, 충분히 가능하네요. 그러니까 저 패키지 육천 다이아 세 박스면 운명의 각성상자 요거, 요거를 네 박스를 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도 많이 혜자스럽죠? 자, 제작할게요. 자, 요렇게 오픈했고요. 어차피 안 나올 걸 알기 때문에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말고. 희귀를 하도, 아니 영웅 변신을 하도 많이 실패를 하다 보니까 이제 심, 이제 조, 기대감이 없네요. 이제 기대감이 너무 실패를 많이 해가지고.
활쟁이가 나왔네요. 율, 율 파이로 스나이퍼 이거하고 원거리 치명타. 음, 지팡이. 지팡이, 지팡이, 지팡이? 지팡이 쓸만한 거 있는데? 헐. 얘 있는데, 페오둠 프라이어. 지금 쓰고 있는 거. 페오둠 프라이어. 이렇게 되면은 희귀가, 희귀 중복이 지금 하나, 둘, 세 마리인데, 잘하면 영변 도전할 수 있겠는데요? 그죠? 오늘은 영변을 줄 것인지, 오늘은, 아, 희귀, 음, 변신을 먼저 할까, 아가씨 먼저 할까? 변신 먼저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 갑니다. 따로 갖고 싶은 거는, 어우, 하나 떴는데요. 따로 갖고 싶은 거는 타르카이가 너무너무 갖고 싶은데, 와, 하나 줄런지. 이게 브렘논 나이트 패키지라서 브렘논 나이트가 나올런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영변이 없으니까, 자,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자, 들어 올릴게요. 자, 쓰리, 투, 원, 가자! 멘트! 아, 역시 세라핌 나이트. 여기에서 한 텀 나왔으니까 여기서 한번 째볼게요. 아가시온 갈게요. 한참 또 안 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아가시온 나가리 한 번. 자, 아가시온 두 번 나가리. 세 번 나가리 시키고 네 번째 변신 들어갈게요. 자, 세 번 나가리. 자, 네 번째 변신 갑니다. 내 촉이 맞다면, 음, 안 나왔네. 다섯 번째 변신. 안 나오네요. 개수작을 집어쳐야 되나? 자, 인형. 자, 인형 안 나오고. 자, 변신. 편법을 줘도 안 나오긴 안 나오는구나. 뭐 이래나 저래나 똑같네요. 자, 인형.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게요.
이번엔 변신. 처음에 하나 줬다고 또 안 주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 이 변신은 너무 저주캐릭이네, 내가. 영변은 언제, 오! 와, 지팡이네요. 아, 진짜 여기서, 아, 제가 마도사인데요. 아, 여기서 진짜 꼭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 제발 좀 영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오픈한 지 얼마 안 돼, 지금 사 개월이 지나가지고 리세마라 사십오 리세마라에 이것저것 다 했는데도 아직까지도 영변이 없어요. 와, 제발. 제가 갖고 싶은 건 타르카이, 정말 타르카이 원합니다. 자, 들어 올려 볼게요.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갑니다! 매트! 아, 또 말을 안 하네. 와, 왜 말을 안 하는 거야? <laughs> 아, 진짜 너무하네. 자, 비형 인형은 마지막. 자, 인형 나가리 됐고요. 자, 마지막 변신 두 번 남았습니다. 십일에 두 번 갑니다. 자, 마지막 갑니다. 마지막 불기둥 하나 떠라. 갑니다. 떠라! 아, 이게. <laughs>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아가씨온부터. 아가씨온 중복이 한 마리밖에 없는데, 자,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자, 희귀도 시원하게. 뭐야 이거. 참 시원하게 망했네. 우와, 한 마리가 안 나왔어. 희변이. 대박. 하, 희변이 한 마리를 안 나왔어. 그럼 여기서 한 마리 넣어야 되나? 아니야.
아, 오늘 영변 주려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 하나, 둘, 셋, 넷. 두 마리만 더 나오면 두 번 도전하는데. 자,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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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큰일 날 뻔했네. 갑니다. 두 마리 나와야 되는데. 어허이, 완전 망했네. 두 마리 나와야 되는데. 그렇죠. 두 마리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합성 두 번 가능하겠네요. 제발. 아우. 제발 영웅 한 마리만 주세요. 엔씨분들. 자, 간절합니다. 아, 사 개월 동안 너무 안 준 거 아십니까? 이게 지금 혀도 너무하잖아, 이게. <laughs> 오늘은 제발 한 마리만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자, 합성 하겠습니다. 갑니다. 뭐 나오냐, 뭐 나오냐. 쌍칼. 자, 쌍칼도 좋다. 멘트만 해다오, 멘트. 제발 좀 씨부려라. 살짝 들어, 자, 한 번에 들어 올릴게요. 자, 파란 거 좋아, 좋아. 번개 치지 마라. 가자! 멘트! 아, 한 번 더 남았습니다. 후. 한 마리만 주라. 아. 음. 이렇게 또 무과금으로 또 끝나나 또. 아, 벌써 아, 입방정 떨면 안 돼. 입방 떨면 안 돼. 자, 마지막 갑니다. 자, 활, 활, 별. 이번엔 나올 거예요. 분명히 나올 거예요. 제가 오늘까지 안 주면 너무 진짜 장난 아닌 거다, 이거 진짜. 와, 지금 패키지를 얼마나 하고 지금 리세마라를 여섯 캐릭 다 했는데. 야, 오늘, 오늘은 주겠죠? 에? 아니, 진짜 사람도 아니지, 진짜. 하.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아, 놓쳤네. 어, 죄송합니다. 갑니다! 멘트! 아씨. 아, 왜 멘트가 안 나와? 뭐야, 또 한 마리도 없어졌네? 깔끔하게 또 청소해버렸네, 또. 하하, 아우, 혈압 올라. 씁쓸하네요. 아, 불기둥을 몇 개를 들어 올렸는데 합성도 두 번 다 안되고. 아, 너무하네. 아, 이거 질러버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질러버려, 이거. 아, 음. 아, 너무한다니까, 이거 스트레스 받네, 이거. 아, 이거. 음. 아. 음. 아, 참아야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하고 방송 계속 하려면 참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다소 스트레스가 계속 밀려오긴 하는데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참겠습니다. 아유, 스트레스 받아. 언제까지 이렇게 희귀, 희변으로 살아야 되는 건지. 아, 이거 정말 스트레스 받네요. 이거 게임을 재밌게 해야 되는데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 누구나 다 갖고 있는 영변이 없네. 참 어이가 없네. 음. 난감하네요. 이.
화나는 거 잠깐 접고 담배 한 대 피우고 오겠습니다. 네, 오늘 패키지도 어김없이, 예, 오늘도 어김없이 깔끔하게, 자, 깔끔하게, 예, 말아 먹었네요. <laughs> 자, 다음 패키지를 위해서 또 열심히 사냥해서 다이아를 모아서 또 도전하겠습니다. 여기서 너무 약한 모습 보이면은 우리 여러분들하고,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실 텐데, 제가 그러면 안 되죠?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그럼 머더티비 뭐뎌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뭐더냐 시방. 뭐뎌? 뭐뎌 티비.